안녕하세요, 제이디입니다. 1년 중 미 프로스포츠 최고의 하이라이트 슈퍼볼 대진이 정해졌습니다. 올해는 NFC 4번 시드 LA 램즈와 AFC의 4번 시드 신시내티 벵갈스가 맞붙게 되었는데요. 벵갈스는 불과 두 시즌 전에 2승 14패를 거둔 탱킹팀으로 그때 뽑은 조 버로우가 현재 쿼터백이며 작년에도 4승 1무 11패를 기록한 약체팀이었는데 올해 플레이오프에 진출해 레이더스, 타이탄스, 칩스를 연파하고 슈퍼볼에 진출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특히 정규 시즌 1, 2위 타이탄스와 칩스를 모두 꺾었으며 챔피언십 시리즈에서 만난 패트릭 마홈스의 칩스는 재작년 우승, 작년 준우승을 거둔 강팀이었는데 3대 21까지 뒤처졌던 경기를 연장까지 끌고 가서 코인토스도 졌음에도 역전승에 성공해 upset을 이루어냈죠. 램즈는 슈퍼볼 53에 이어 3년 만에 다시 슈퍼볼 무대에 복귀하게 되었는데요. 큰 차이가 있다면 2019년에 램즈는 프랜차이즈 쿼터백으로 작정하고 키우던 제러드 고프가 주전 쿼터백이었는데 올해는 디트로이트 라이언스의 프랜차이즈 스타였던 매튜 스태포드가 주전 쿼터백이라는 거죠. 램즈는 플레이오프에서 카디널스, 탐 브레이디의 버커니어스, 그리고 상대 전적 6연패 중이었던 천적 49어스를 꺾고 슈퍼볼에 진출했습니다. 벵갈스의 대역전극에 가리긴 했지만 램즈 역시 나이너스를 상대로 7대 17로 뒤처졌던 경기를 4쿼터에 기여를 올린 무지막지한 수비력과 스태포드, 컵의 클러치 활약으로 역전승을 거두고 슈퍼볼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두 팀은 미국 풋볼 팬들의 많은 응원을 받고 있는데요. 당장 작년까지 약체였던 벵갈스는 안티가 많을 이유가 없었고 올라오는 과정에서 칩스를 상대로 드라마틱한 역전극까지 보여준 데다 신성 쿼터백 조 버로우가 이번 플레이오프를 기점으로 엄청나게 많은 팬들을 양산해내고 있기 때문에 응원하고 있는 팬들이 많습니다. 반대로 LA라는 도시 자체가 안티를 달고 다니는 램즈의 경우는 억제기, 아니 라이온스를 벗어내고 커리어 13년 만에 첫 플레이오프 승리를 거둔 데 이어 슈퍼볼까지 올라온 스태포드가 전 소속팀의 연고였던 디트로이트 팬들을 비롯해 많은 풋볼 팬들의 응원을 받고 있으며 한때는 전미 최고의 슈퍼스타였지만 기량하락과 팀 내 불화로 방출 신세가 되었던 오델 베컴 주니어의 우승 도전도 많은 팬들의 응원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원래 작년 슈퍼볼 개최지였지만 2016년에 폭우로 인해 소파이 스타디움의 완공이 연기되며 올해 슈퍼볼 개최지로 변경된 LA 잉글우드의 소파이 스타디움에서 열리는데요. 작년 슈퍼볼이 템파베이의 홈구장에서 열리면서 사상 최초로 슈퍼볼 진출팀의 홈구장에서 열린 슈퍼볼이 되었는데 올해 2년 연속으로 진출팀의 홈구장에서 열리는 슈퍼볼이 되었습니다.
두 팀 모두 양 컨퍼런스 4번 시드답게 전력에서는 상당히 유사한 지표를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적으로 두 팀의 경기당 평균 득점은 27.1점으로 공동 7위였고 양팀 모두 rushing보다 passing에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당장 이번 프롭에서 벅스에게 27대3으로 앞서던 램즈가 4쿼터 보수적인 경기 운영을 하며 rushing 위주로 공격을 전개했다가 그 리드를 다 날리고 역전패를 당할 뻔하기도 했죠. 벵갈스는 풋볼 IQ가 높고 센스가 탁월하며 패스의 정확도도 매우 높아서 2021 시즌 주전 쿼터백 패스 성공률 1위를 기록한 버로우를 앞세우고 있으며, 램즈는 강견으로 손꼽히는 스태포드의 어깨와 쿠퍼 컵, 로버트 우즈, OBJ 등의 막강한 리시버들을 앞세워 강력한 passing 게임을 자랑합니다. 우즈가 부상으로 시즌 아웃되긴 했지만 올 시즌에 대폭발한 컵이 플레이오프에서도 공격을 carry해주고 있고 OBJ가 우즈의 공백을 메워주고 있죠. 수비에서도 정규 시즌 지표를 기준으로는 두 팀이 비슷한 부분이 많습니다. 평균 야드나 실점도 비슷하고 러닝 수비에서는 벵갈스가, passing 수비에서는 램즈가 근소하게 앞서지만 큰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는 차이는 아니죠. 하지만 플레이오프에 들어서는 램즈가 굉장히 막강한 수비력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프롭에서 램즈가 상대에게 허용한 평균 야드는 고작 286.7야드로 정규 시즌에 비해 약 80야드가 적은 수치입니다. 벅스나 나이너스전에서 보였듯 한 방에 수십 야드를 뚫리면서 터치다운을 허용하는 실수가 종종 나오기는 하지만 그게 아니라면 상대에게 전진을 거의 허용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죠. 리그 최고의 defensive tackle 에런 도널드를 중심으로 제일런 램지, 본 밀러로 이어지는 수비진은 이름값으로 보면 거의 사기에 가까우며 수세에 몰렸던 챔피언십 4쿼터에 가로폴로를 상대로 그 강력함을 여지없이 드러냈죠. 떠오르는 쿼터백 버로우와 디트에서 벗어난 스태포드를 앞세운 passing 게임에 강점이 있는 두 팀답게 주 공격 루트 역시 쿼터백을 중심으로 한 passing인데요. 특히 램즈는 스태포드 컵 라인이 팀의 주력 공격 루트이며 쿠퍼 컵은 이번 정규 시즌 receiving 야드 1947야드로 2012년에 켈빈 존슨에 이어 역대 2위였습니다. 프롭까지 합치면 단일 시즌 역대 최고 야드 리시버이자 유일하게 2000야드 이상을 받아낸 선수죠. 우즈의 부상으로 컵에게 수비가 집중될 수 있는 상황에서 OBJ가 프롭에서 쏠쏠한 활약을 해주고 있는 부분 역시 긍정적입니다. 다만 정규 시즌 메인 러닝백이었던 소니 미셸이나 아킬레스 부상에서 돌아와 프롭에서 출전 중인 캠 에이커스 두 명 모두 폼이 좋지 않아서 rushing을 통한 공격이 매우 제한적이라는 점이 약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벵갈스 역시 버로우와 자마 체이스, 티 히긴스 두 명의 리시버들을 통한 공격이 주력 공격 루트인데 컵에게 집중된 램즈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여러 선수에게 공격이 분산되는 편이며 팀의 런닝 게임을 담당하고 있는 조 믹슨의 존재 때문에 램즈보다는 rushing에서 변수를 만들 여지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벵갈스는 tight end CJ 우조마가 부상으로 출전이 불투명한 상태이며 스탠리 모건도 부상에서 회복 중이라는 점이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램즈는 타일러 힉비가 부상으로 출전이 불투명한 상태고 키커 맷 게이가 부상을 달고 뛰고 있어서 경기력이 정상이 아니라는 점이 불안 요소입니다. 이번 슈퍼볼은 상당히 박빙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현재 베가스를 비롯한 베팅 사이트들은 근소하게 램즈의 우위를 점치고 있고, 반면 ESPN이나 CBS 스포츠 등의 패널들은 접전 끝에 벵갈스가 승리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배당률 역시 큰 차이가 나지는 않는데 벵갈스가 칩스를 꺾고 올라오지 않았다면 램즈가 조금 더 확실한 favorite이었을 거란 얘기가 있는 만큼 팻 마홈스의 칩스를 상대로 역전승을 거두고 올라오는 과정에서 젊은 벵갈스 팀이 크게 step up한 부분이 많은 점수를 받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때문에 사람이 예상하는 미디어의 예측은 벵갈스 쪽의 손을 많이 들어주고 있죠. 램즈는 슈퍼볼 우승을 위해서 미래를 내다버린 과감한 트레이드들을 통해 우승에 목말라 있는 베테랑들을 주축으로 이 자리에 왔고, 벵갈스는 NFL을 이끌어갈 조 버로우를 비롯한 젊은 선수들의 성장으로 가장 큰 무대에 섰습니다. 과연 올 시즌 빈스 롬바디 트로피를 들어올릴 팀은 어디가 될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